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선미예요. 주말 잘 보내셨어요? 어, 오늘 선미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어, 정말 오늘은 저의 그 란제리 제품이 아닌 어, 너무나 좋은 제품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어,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 선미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어, 요즘에 집에서 많은 관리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홈케어? 너무나 괜찮은 홈케어 관리를 어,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어요. 어, 제가 아까 전에 잠깐 짧게 제품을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먼저 제품 이름은 보탬큐브 프로페셔널 고주파 마사지 기계로 어, 정말 이 제품의 장점은 얼굴 관리도 어, 가능하고 어, 페이스, 뭐 바디 관리까지 정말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 좀 너무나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받고 이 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어, 확실히 전과 후가 좀 많이 달랐고, 이 저는 이제 얼굴이랑 이 종아리 쪽을 좀 관리를 해봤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 얼굴 이 턱 라인 선이 아주 그냥 조금은 조금은 좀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전과 후가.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제품을 음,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드리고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먼저 아까 그 전에 어, 기계를 살짝 짧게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이 제품은 고주파로 어, 이제 페이스 관리, 뭐 종아리, 팔 라인, 복부 관리까지 모두 가능하고요. 저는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얼굴 어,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짧게 영상으로 좀 소개를, 소개를 어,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품을 가지고 짧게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어, 먼저 제가 아까 그 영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나의 얼굴에 맞게 기계 선택을 해서 마사지 하듯이 어, 하는 거예요. 이게 좋은 점이 고주파기 때문에 부작용도 없고 손쉽게 누구나 집에서 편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그리고 뭐 단계부터 해서 섹션 단계, 강도, 어, 다 모두 나의 얼굴에 맞게 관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저는 할 때 따로 이 마사지 크림이 있어요. 어, 이걸로 어, 마사지를 롤링하면서 해서 굉장히 좀 하면서도 되게 시원하고 하고 나서도 어, 살짝 그 열감이 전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어, 요렇게 얼굴에 따로 크림을 바른 다음에, 어, 전원을 켜고 전 단계를 이렇게 조절을 해서 살짝 그냥 이거를 롤링하듯이 이런 식으로 관리를 지금 집에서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턱 라인이랑 여기 턱 라인이랑 그 다음에 광대 있는 쪽, 뭐 이마도 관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렇게, 어, 시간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저는 한 십 분? 십오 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는 좀 턱 라인 선을 이렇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여기 림프선도 이렇게 그 고주파가 살짝 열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림프선도 이렇게 마사지 해주듯이 이렇게 하면 그 열감이 살짝 너무 시원한 게 좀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 이 제품은 정말, 아, 내가 집에서 그냥 특별한 뭐 피부과나, 어, 가는 거 없이 내가 홈케어로도 충분하게 얼굴 라인 선이나 이런 탄력을 관리할 수 있겠구나라고 싶어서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을 좀 보여드렸어요. 어, 그리고 저는 이제 집에 왔을 때 종아리도 이렇게 많이 붓고 하는 날이 있어요. 그럴 때 또 종아리는 따로 저에 맞는, 어, 그 기계를 선택을 해서 그 종아리 마사지를 하는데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선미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어, 보탬큐브 프로페셔널 고주파 마사지 기계라는 홈케어 제품이 있다라는 거를 좀 영상으로 좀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너무 그냥 할 때 기분이 좀 되게 좋더라고요. 그 이 마사지 크림이 굉장히 부드러운데 이 얼굴에 했을 때 와, 이게 라인 선이 좀 많이 살아난다. 그리고 이렇게 위로 좀 당겨주면서 하면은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지금 이 주 정도 사용을 했는데 물론 꾸준히 사용을 해야 좋겠지만 이 주 정도 사용을 해봐도, 어, 확실히 제가 이 턱 라인 선이 어느 정도는 조금, 어, 잡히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좀 그 개개인마다 좀 차이가 있기는 한데요. 어, 아무튼 오늘 이렇게 선미가 정말 집에서 누구나, 어, 쉽게 관리할 수 있는 고주파, 어, 홈케어 제품, 보탬큐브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laughs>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저의 그 아주 예쁜 란제리 제품으로 찾아뵐게요. 어, 그리고 네이버에 뭐 보탬큐브, 보탬큐브 고주파 마사지 기계 이렇게 검색만 하셔도요, 상세히, 어, 정보를 보실 수 있으시, 있으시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검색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어, 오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